되게 메르시 목소리가 되게 늙었어. 메르시 목소리가 되게 늙었는데? 반갑습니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이번에 할 오버워치 컨텐츠는요, 제 캐릭터가 수면 상태로 들어갔을 때 메르시 궁 사운드가 남성의 목소리로 나온다는 제보가 있어서 한번 오늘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그 메르시 이외에 다른 음성 같은 것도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, 네, 일단은 한번 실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은 저희가 세팅을 다 끝냈고요. 제가 한번 이제 잠에 들어보겠습니다. 렌시 작가님, 셋 둘 하나 하면 재워주시고 그때 바로 진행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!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그랬더니 들렸어?
대가를 치를 뿐.
<laughs> 야, 아니 이게 남성의 목소리는 아닌데 되게 메르시 목소리가 되게 늙었어. 메르시 목소리가 되게 늙었는데? 네, 이제 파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하나 둘 셋 한번 저 재워주세요. 저 재워주세요. 하나, 둘, 셋!
조용히 있어.
가라.
개시!
<laughs> 야, 이거 약간 톤이 다 비슷한 것도 같은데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번에 할 챔피언은 메이입니다. 아까 전에 전판에 약간 파라 좀 짧아서 그랬는데 약간 좀 임팩트 없었거든요. 네, 이번에 메이 한번 가볼게요. 메이 갑시다. 하나, 둘, 셋!
제 시간이야.
꼼짝마! 움직이지 마세요.
아, 야, 별 임팩트 없어요. 아, 별 임팩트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약간 좀 메르시만 좀 임팩트가 있다. 다음 캐릭터는 여러분들 시메트라입니다. 네, 시메트라 한번 궁으로 한번 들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!
조용히 있어. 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시메트라, 오케이. 이번에 할 캐릭터는 겐지.
당신을 지켜볼게요.
네, 겐지 한번 가볼게요. 겐지가 류승룡 김호지가 좀 악센트가 있는 대사잖아요. 이걸 한번 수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!
잠들어라.
<laughs> 야, 라인하르트 목소리 되는데? 야, 라인하르트가 용이 내가 된다 하는 것 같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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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가 보호막을
여러분들 일단 마지막이고요. 약간 사운드가 전부 다 결국 똑같은 것 같아서 일단 마지막으로 위도우메이커만 한번 들어보고, 네, 한번 녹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!
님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<laughs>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. <laughs> 약간 왜 이렇게 약간 어눌해요, 목소리가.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나 수면총을 맞았을 때 여러가지 수면 상태에서 챔피언들의 궁 사운드를 들어봤는데, 아, 흥미롭고, 이거 뭐 해볼 필요는 없겠지만, <laughs> 여러분들이 뭐 약간 좀 요긴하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, 저는 또 다음 녹화 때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여러분들 바이바이.
반가워요.
바이바이 바이바이.